나의 맘에
네, 소리 질러!
어서 오세요.
와, 대박이다.
바지 똑같다.
어, 어, 똑같네요.
어, 바지 똑같다.
아니, 아니, 아니. 안녕하세요.
와.
어, 태양 씨, 와.
진짜 멋있다, 진짜.
반갑습니다.
와, 진짜 멋있다.
아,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네, 저는 새 앨범으로 돌아온 네, 태양입니다. 반갑습니다. 진심으로 제가 그, 그 홍김동전 시작할 때부터 즐겨 봐왔고요.
응.
또 무엇보다도 우리 세호 형이 네, 제가 한번 활동을 이제 시작하면 형이 나오는 프로에 꼭 나오고 싶었어요.
응. 어. 그 정도로 세호를 신뢰를 하는 거예요?
그게, 그게 진심입니다. 네.
신뢰가.
또 우리 진경 누나 나오셔가지고 우리 진경 누나 나오셔가지고 아, 또 시작.
우리 진경 누나요? 아, 잠깐만.
어, 그럼 그럼.
잠깐만. 우리 진경 누나.
공식 질문 해야죠.
아니, 태양 씨 우리 사이 그렇게 얘기하지 마.
아니 근데 아니 세호랑은 친한 거 알았는데 네.
태양 씨 하지 마.
우리 진경 누나는 왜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
그 지금은 아마 다른 데 사시는데 그때 저희 같은 동네에 있어서 가지고.
아, 사실 많이 친한 사이예요.
피곤하다.
나랑 누나랑 우리 태양 일단 의상은 마음에 드세요, 우리?
피곤해. 어, 뭔가 굉장히 이, 저를 이렇게 모티브로 이렇게 만든 옷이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아, 헷갈,
아,
어.
헷갈려요?
아 약간 헷갈리긴 해, 해가지고.
아, 그래요?
예, 뭔가
저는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바이브 때 의상을 약간 좀
헷갈린다고?
아,
오마주했고요.
맞아요?
그러네요.
맞아요?
네, 바이브 때 의상.
예, 아니잖아.
비, 이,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를 이렇게 하고 계셔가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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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어. 여기는, 여기는.
저는 이제 슝.
이런 적이 있었어요?
아, 슝.
슝.
제 머리 스타일도 똑같이
어, 지금.
예,
그쵸, 그쵸.
하시네요.
예,
예, 예.
눈썹이라 이런 건 어떻게?
네. 저, 저 정도는 약간 눈썹이.
링가, 링가링.
예. <laughs>
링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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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링.
영배야, 미안, 미안해. 영배야. 아, 하고.
나와볼까요? 네.
진짜 오리지널 좀 듣자.
아, 이게 오자마자 그냥 춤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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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와.
진짜 쉰다.
같이.
에이.
네, 뭐 이런. 네.
너무 예쁘다.
자, 이제
근데 옆에 옆에 저기 무슨 여기가 캬바레예요.
와. 좋은 날이잖아. 아니.
뭐야? <laughs> 저 뭐야? 아, 왜 저래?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누나, 누나.
어, 가자, 가자, 가자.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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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I am a good boy.
아, 압도적이다, 압도적이야.
아, 너무 재밌다.
어, 너무 좋다.
아, 너무 웃기다.
몸이 좀 풀리네요.
김숙 씨.
의외로?
알등심.
한 명만 먹어야 돼.
네.
진경이가 수상하단 말이야. 진경이가 먹었겠지, 분명히? 그럼 내가 안 먹어야 돼. 전 안 먹겠습니다.
안 드셨습니다.
아, 역시. 역시 우리 누나.
누나, 숙이 누나는 진짜 아, 의리가.
이거는 뭐야, 실패야?
만약에 그림이 나오려면 진짜 진경 누나 안 먹고 영배가 센스 있게 먹어도 괜찮아.
그래.
아니야, 진경이가 먹었어.
아, 백 퍼센트 먹었어.
근데 만약에
진경이가 먹었어.
진경 누나 백 퍼센트 먹었어.
아니야, 누나, 저 누나 안 먹었어.
둘 다, 둘 다 먹었잖아? 만약에 둘 다 먹었으면 야, 요거는 약간
그 눈썹 봐, 백 퍼센트 먹었어.
저 누나 안 먹었어.
재밌어지는데?
자, 슈퍼스타부터 발표하겠습니다.
어?
네.
이제 하나는 먹어야 되는데.
솔직히 영배 먹은 거는 나는 괜찮아.
태양 씨,
지금 밥 한 끼도 못 먹고.
한 분은 드셔야 합니다.
알겠습니다.
계산을 하셔야 할 겁니다.
네.
결정하셨나요?
네. 이번에는 아, 긴가민가 하긴 한데 그래도 다들 안 먹는 분위기로 갈 것 같아서 제가 먹겠습니다. 제가 먹겠습니다.
어허.
왜냐면 저까지 안 먹으면 다 먹을 것 같아요.
아, 드셨습니다.
어!
드셨습니다.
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이건 괜찮아.
영배 씨.
이거, 이거까지 괜찮아.
이럴, 이럴, 이럴 것 같았어.
아,
어.
아, 이럴 것 같았어.
진짜 잘.
근데 와, 이 누나
야, 됐어.
됐어.
만약에 먹었으면
와!
진짜, 진짜 너는 진짜, 야, 너는 진짜 여기서 끝장이야.
여기서 누나 먹었으면.
여기서 먹으면.
자, 다 나와봐. 보자.
잠깐, 손 잡자.
네.
손 잡자.
와, 형명.
아, 누나는 아직 잡으면 안
손 잡자.
아니야, 아니야. 하지 마요.
되죠.
손 잡자.
자지 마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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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잡자.
결과 듣고 잡자.
아니야, 아니야.
잡자.
아니야, 아니야.
결과 듣고 잡을 거야.
근데 잠깐만, 여기서 이거 성공하면 첫 회 이후에 처음
<laughs> 오세요.
처음 다 덤빈다.
처음 성공하는 거야.
한 번도 없어.
이 일심동체라는 걸 우리가 맞춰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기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근, 근데 나 너무 궁금한데 너무 맛있었어?
자, 진짜로
오, 맛있었어요.
같이 먹자.
잘했어. 자,
그래, 그래, 그럼 됐어.
진짜.
형, 형 진짜
야,
발표해주세요.
잘했어.
그
진경아, 너 진짜 정신 바짝.
손 잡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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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오지 마요, 오지 마요.
아니야. 자.
자,
자, 홍진경 씨.
아, 진경아, 제발.
알등심.
아, 하지 마. 진경아, 하지 마.
아, 하지 마. 진경 하지 마.
드셨습니다.
아이, 저희 씨.
드셨습니다.
아이, 저희 씨. 그지가.
드셨습니다.
아이, 저희 씨. 그지가.
아, 잠깐만, 나 진짜 한마디만 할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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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비도 오고!
야, 진경아, 먹지 말라고 몇 번 얘기했냐.
내가!
아, 저희 씨.
내가 먹고 싶어서 먹은 게 아니야.
아, 홍진경.
내가 먹고 싶어서 먹은 게 아니라고.
야, 우영아.
아, 배고파.
담그자. 어쩔 수 없다.
그럼 어떡해.
담궈.
한 사람이라도 팀을 살려야겠다는 생각에 먹었어. 한국 한우협회 안 살릴 거야?
너 안 먹는다고 했잖아.
언니, 희생정신으로 먹은 거야.
무슨 희생정신이야.
룰이 바뀌었습니다.
어, 뭐예요?
한 분은 드셔야 합니다.
난 이걸 왜 굽는지 아세요?
네?
새우는 진짜 안 먹었어. 태양도 먹을 뿐이 아니야. 우재는 배불러. 그리고 저 사람들 나를 안 믿어, 어차피. 내가 먹었을 거라는 거 생각해. 조금이라도 생각이라는 걸 하는 사람들이라면 자기네들이 안 먹을 거야.
아. 나를 불신할 것이라고 굳건히 신뢰하고 계시는군요.
그렇죠. 이 툭툭 터지는 육즙과 이, 이, 아, 이 알등심의 식감. 와, 음. 그냥 내가 우리 팀을 살리기 위해서 먹는 거니까. 언니, 희생정신으로 먹은 거야.
무슨 희생정신이야. 안 먹었어야지.
알겠어, 내가 떠날게.
누나. 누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네.
네.
아니, 제비추리 좀만 더 줘. 두, 두 점씩은 먹게.
살짝 구워 먹게 마카롱 두 개만.
아, 그만해라. 마카롱 왜 구워 먹냐, 여기.
아, 진짜.
어! 와, 이거 맛있겠는데? 너무 맛있겠는데?
근데 솔직히 이번에는 양심적으로 이거 한 점도 못 먹은 사람들 있죠? 그 사람들
어.
어, 나, 나.
먼저 먹자.
어, 좋아요, 좋아요.
나랑?
그리고 제일 많이 먹은 사람이 뒤에 먹자, 맨 뒤에.
아니, 이거, 이게, 이게, 이게 많잖아.
어머머머.
우와, 진짜 맛있겠다.
김영락.
진짜 맛있겠다.
뭐 있어?
네, 풀게요.
어, 어.
먹어도 됩니까? 나 먹을게요.
여기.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와.
이거 큰 거 먹어, 자.
오, 와. 나 처음 먹는 거, 처음 먹는 거.
아니, 아니, 제.
누나 큰 거.
야.
와, 처음 먹는 고기야.
제비추리, 와, 나 진짜 좋아하는데.
자, 그리고 차돌은 된장찌개 따셨으니까 같이 넣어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아, 너무 맛있어요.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쫄깃쫄깃하고 특유의 이 육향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먹어보자. 진짜 맛있다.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아, 너무 맛있어요.
맛있어요.
와, 맛있겠는데? 너무 맛있겠는데? 차돌 된장찌개 다 됐습니다.
네.
너무 맛있겠는데? 잠깐만. 한 숟갈, 한 숟갈.
어, 버섯 빼주세요. 아, 두부도 빼주세요, 두부도.
나 버섯 먹을까?
아, 그 뭐, 뭐, 뭘, 뭘 먹냐?
국물이랑 차돌만 주세요.
태양, 태양, 뭐, 뭐.
영배 형.
뭐 비주?
차돌박이.
아니, 거기다 앞접시 있어? 앞접시에 좀 줄게.
앞접시가 엄청 낮아요.
야, 차돌박이 진짜 맛있다. 아, 근데 진짜 밖에서 먹는 게 오랜만에 야유회 온 것 같다, 진짜. 음. 고기 좀만 더 주면 좋을 것 같아.
밥이 진짜
근데 앞접시가 왔는데 고기는 없는데?
나, 나, 형 먹어, 형 먹어.
먹어.
아니, 아니, 난 괜찮아.
반 잘라. 반 잘라서 먹자.
난 괜찮아. 형, 형, 괜찮아.
둘이 나눠 먹어.
네, 그럴까요?
영배랑 구형이랑.
난 괜찮아, 난 괜찮아.
자, 일단 짜장면은 획득하신 거니까 드리겠습니다.
아, 네네네.
우정, 우정.
저거 한 숟갈씩 떠줘 먹어.
진짜 하나, 하나 끓였네?
네, 한 한, 한 숟갈씩.
어,
태양 씨 먼저 드세요.
아, 아,
자, 한 숟갈씩.
대박. 야, 파김치랑만 해도 먹어도 맛있겠다.
와, 오랜만에 먹겠다.
와, 진짜 맛있다.
식단한다고 많이 안 먹고.
너무 맛있겠는데? 잠깐만. 어, 어떻게,
한, 한 숟갈만 주세요.
와! 음. 짜장라면이 이렇게 맛있는 거구나.
홍진경 씨 아셨어요? 홍진경 씨 아셨어요? 홍진경 씨 아셨어요? 야.
아니, 그러니까 이거 구울 건 아닌데 그냥 보기만 할게. 이렇게 생겼구나. 어, 이렇게 생겼어. 봐봐.
기름이 적당하니 어. 윤기가 차르르.
아니, 이렇게 예쁘게 생겼어.
뭐 하시는 거예요?
어, 예쁘게 생겼어.
뭐 하시는 거예요?
잡아, 잡아.
뭐 하시는 거예요?
잡아, 잡아.
아니, 잠깐만. 아니, 뭐.
가만히 있어봐.
하시는 거예요?
잡아, 잡아.
잠깐만. 아니, 뭐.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아이, 진짜 왜 그래.
맞추, 맞출게, 맞출게.
아, 이게 떨어졌어.
아니, 아니,
되잖아,
우리가 구워드릴게.
태양 씨도 대단한 게 우리는 엎질르는 척이라도 하려고 그랬거든요.
바로
집게를 들고 그냥 <laughs> 뻔뻔하게 이걸 내리고 있더라고.
요리 잘한다더니 배열이 아주 예쁘게 됐다.
구워드리려고, 구워드리려고.
아, 그러니까 우리 맞추면 되잖아요, 바로.
잘 먹겠습니다.
아셨어요? 아, 양아치. 야.
와.
와.
아니, 우리나라 한우 너무 맛있다.
대박이다.
기백으로 밀어붙이네.
자, 깔끔하게 식사는 여기까지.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